주부습진의 실제 치료 사례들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박사님, 다음 사례도 소개해 주시죠.
네, 50대 여성이 갱년기 장애를 심하게 겪고 있는 여성입니다. 그런데 이 여성이 내원한 것은 갱년기 장애도 장애지만 바깥에 나가서 활동하는 여성인데 주부습진이 너무 심해서 악수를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직업상 악수를 많이 해야 되는데 주부습진이 심하니까 선뜻 손을 내밀기가 그렇다고 하였습니다. 이분이 불편해하는 증상들은 참으로 다양했습니다. 첫째는 열이 훅 났다 식었다 하는 이런 증상. 그러면서 식으면서 땀이 나서 옷이 다 젖을 정도로 땀이 심하게 난다고 했습니다. 이때 나는 땀은 사실 땀이 아니라 진액이 새는 현상입니다. 진액이 새면은 습이 손바닥으로 가야 될 진액들이 적게 가기 때문에 거기에 건조증이 나타날 수가 있고 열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염증 반응이 나타나서 주부습진이 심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 항상 몸살 기운 같은 게 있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이것은 몸살 기운이 아니라 허로증이라고 그래서 열이 났다 식었다 하는 갱년기 증상과 연관되는 증상입니다. 그런데 마치 증상이 몸살 같기 때문에 사람들은 몸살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목 디스크로 1년 이상 고생을 하였고 물리치료도 받아보았으나 잘 치료되지 않고 조금만 일을 하면 어깨가 무너지는 것 같이 아프다고 그랬는데 이런 현상들도 사실은 갱년기 증상과 연관되는 그러한 증상의 하나입니다. 따로가 아닙니다. 또 기침을 겨울 내내 해서 상당히 힘들다고 그랬는데 아무리 기침약을 써도 낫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갱년기에 의한 허로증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러한 기침이 되겠습니다. 이때 허로증을 치료해 줘야지 기침 나는 것을 멈추게 하는 약을 쓰면 절대로 기침이 낫지가 않습니다. 기운이 떨어지면 목, 얼굴, 가슴이 땀이 너무 나서 수건을 두르고 다니면서 또 잠잘 때도 수건을 둘러야지, 그렇지 않으면 바로 감기가 지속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수건을 두르고 어디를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나 불편하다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주부습진이 너무 심하다 그러면서 손을 내무는데 보니까 갈라지기도 했고 피도 나고 진물도 나는 아주 심각한 이런 상태였습니다. 눈도 침침하고요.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증상들은 다 갱년기 허로증에 의한 증상으로 판단되어서 주부습진도 같이 나타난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생긴 모습과 맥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분은 얼굴이 갸름한 미인형이었습니다. 또 눈이 들어갔고 배가 좀 나온 형이었습니다. 한의학에서 배라는 것은 간에 속합니다. 그래서 배가 나왔다는 것은 간이 허하다는 뜻이죠. 눈은 간에 속합니다. 눈이 들어간 것도 간이 허한 겁니다. 또 얼굴이 갸름한 것도 목기가 성하다고 그러는데 이것도 역시 간입니다. 맥을 보니까 64, 62 맥으로 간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여성은 50대 여성이면서 간기가 쇠해서 나타나는 조열증에 의한 주부습진이구나 이렇게 판단되고 갱년기 증상을 없애는 그런 치료를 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주부습진도 좋아지고 동반되었던 여러 가지 증상들이 함께 좋아지는 그러한 아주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체질을 파악해서 몸의 불균형을 잡아주니까 여러 증상들이 개선됐는데요. 어떤 원리인지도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50대라는 것은 간 기능이 쇠할 나이입니다. 더군다나 이 여성은 얼굴이 갸름하다고 그랬어요. 얼굴이 갸름한 미인형은 대개 코도 길게 생기고 늘씬합니다. 이거는 목기가 성한 건데 역시 50대가 되니까 성하던 목기가 점점 점점 허약해지는 시기가 된 겁니다. 왜? 목기운을 많이 써먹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여성은 인정이 많고 또 강직하고 또 아주 사람들을 불쌍한 사람들을 잘 못 보는 이런 사람들이지만 가끔 욱하는 기질이 있습니다. 이것을 평생 했으니까 간 기능이 쇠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50대가 되면 간 기능이 쇠해지는데 이렇게 생긴 여성들은 더욱 쇠해서 갱년기 증상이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갱년기 증상이 열이 났다 식었다 하면서 땀이 나면 열이 났다 식었다 하면서 진액을 말리고 또 땀이 흘러나오면서 진액이 소모되고 그러니까 진액이 부족돼서 팔다리로 가야 될 진액이 없으니까 주부습진이 생겨서 갈라지고 열이 나고 나중에는 습진 같은 이렇게 진이 흘러나오는, 진물이 나오는 이런 데까지 됐던 것입니다. 이럴 때는 갱년기 조혈 증상을 우선적으로 치료해주면 진액이 생겨서 주부습진이 치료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환자는 몸의 기운이 떨어지면 땀이 많이 난다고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조혈과 좀 연관이 있는 건가요?
대개 여성들이 조혈 증상, 열이 났다 식었다 하는 갱년기 증상이 있으면 땀이 동반됩니다. 그런데 땀도 한의학에서는 운동할 때 나는 땀과 조혈 증상이 있으면서 나는 땀은 다릅니다. 조혈 증상이 있으면서 나는 땀은 진액이 새나가는 현상입니다. 인체에 있는 필수 호르몬이 새는 것이죠. 그래서 기운이 없었던 것이고, 호르몬이 새나가니까 노쇠 현상이 가속화되었고, 그렇게 되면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손바닥 같은 데가 거칠거칠해지고, 이것이 심해지면 열이 나고 갈라지고 피가 나고 진물이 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손끝으로 가야 될 진액이 다 새나가고 조혈 증상에 의해서 없어지고 하니까 바로 손끝에 주부습진 현상이 나타났던 것이면서 눈까지 침침한 이런 증상들도 나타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액을 보충해주면 여러 불편함이 개선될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말하자면 이분이 주부습진 때문에 왔지만 주부습진을 치료하는 약을 많이 썼을 겁니다. 그런데도 안 됐기 때문에 내원한 건데, 제가 갱년기 장애가 있다는 것을 보고 또 앞에 말씀드린 그런 원리에 따라서 진액이 고갈돼가는 조혈 증상, 열이 났다 식었다 하는 것을 없애주면서 진액이 새는 것을 막아주니까 당연히 피부가 촉촉해지면서 손바닥도 윤기가 나고 좋아져서 갈라지던 현상, 또 피나던 현상, 주부습진으로 진물이 나던 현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어깨도 상당히 심하게 아팠었는데 이런 것도 좋아졌으면서 눈도 밝아졌고, 그러나 이런 증상이 한제를 썼는데 거의 좋아지니까 안 왔어요. 그러니까 다시 또 재발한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런 경우에 최소한도 5째는 써야 되는데 제가 이 환자한테도 5째를 최소한도 쓰십시오 했는데 한 재 쓰고 다 나니까 안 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서서히 다시 진행된다 그래서 다시 내원했는데 다시 똑같은 약을 투여했더니 좋아진 경우가 있었습니다.
주부습진이 생기면 연고를 바르는 정도의 대처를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오늘은 한의학적 관점에서 습을 제거하고 갱년기 증상을 개선해서 주부습진을 치료한 사례들을 전해드렸습니다.